안녕하세요. 지금 우리한테 계속 이메일이 오고 있어요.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유튜버를 좀 가르쳐달래요. 나도 모르는데? 우리도 모르는데? 일단 오라 그랬어요. 근데 그냥 가르쳐줄 줄 아나. 몰카를 해보겠어. 너희들은 죽었어.
학원에 학생들이 오는데 유튜브 찍는 척 하면서 옆에 앉혀놓고 내하고 성주 엄마하고 갑자기 막 싸울 거라. 싸우는 척 하면서 <laughs> 그때 빡! 몰카를 해가지고 아이들 표정을 한번 보겠습니다. 기대되는데. 뭐 찍을 것도 없이 왔나? 찍을 거 있어.
아니 찍을 거 했죠?
찍을 거 있으면 오라고 하니까 그냥 막 와가지고.
아니 그거 하라 했죠?
이러다 촬영 안 하고 가는 거 아이가? 오! 와, 조명도 맨날 조명도 하는 거예요?
응.
이거 어때요?
뭐라고?
현직 대학생들이 대학의 실태를 고발하기 위해 왔다. <laughs>
뭐 하기 위해서 왔다고?
대학의 실태를 고발할 토크 방송.
대학의 실패.
아, 토크.
어.
토크도 괜찮지 않아요, 근데? 약간 좀 루즈해.
토크. 어, 어서와. 선배님한테 인사해, 깍듯하게 인사를.
어, 어, 잠깐만.
처음 뵙겠습니다. <laughs>
자, 인사를 합니다. 시작.
아, 이크, 에크, 이크, 어크. 안녕하세요. 억지의 튜브의 억지입니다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저는 이제 이제 대학생을 이제 아 대학생이고 이제 대학생활 라이프 브이로그 위주로 지금 올리고 있는데 저의 생활이 궁금하신 분들은 모두 come on come on.
구독자가 몇 명이시죠?
저 지금 스물한 명이요. 아, 이십일.
아.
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준댕 유튜브의 준댕입니다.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공대생님을 엄청
음?
어, 자, 구독자 몇 명이죠?
어, 이백삼, 이백삼.
오, 열 배.
와. 부럽지, 이백, 부럽지, 이백삼 명.
저는 전혀 부럽지 않아요. 역전할. <laughs>
삼십이 몇 명이죠?
이천팔백 명.
우와.
네, 저는 예, 초등학교에서 어, 초등 졸업하고 이제 중딩된 예, 중딩된 손팀입니다.
오.
와.
오. 어, 우리 이 백수, 백수, 백수 아디다스. <laughs>
왜 이게 영상이 나오나 이래가지고.
<laughs> 그러게요.
자, 다시 해보세요. 다시. 자.
아니 뭔가 준비를 해가지고 제대로 해가지고 하던가.
음.
그러게.
오빠야. 아니 학원에서 내가 아니 바깥에서 이렇게 촬영하는 거는 내가 괜찮지만 저번에도 학원에서 촬영했을 때 애들이 댓글 엄청 안 좋았잖아.
음, 음, 음. 어. 어. 됐다, 됐다, 됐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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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.
아니 그리고 무슨 하면
아니, 애들 멀리서 유튜브 배우겠다고 왔는데 뭐 어째? 응.
아, 아니.
답답하다 진짜.
어, 아니.
아니면은, 어, 어. 아니, 아니, 준비해서 할까요? 잠시 준비할까요?
아니 그
됐다. 그건 나중에 집에 가서 이야기하자.
아니 학원에서 한두 번 이야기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애들 아까 있는데도
됐다.
좀 진행.
됐다. 빨리 집에, 집에 가라. 집에 가라.
아 뭘 집에 가냐고.
집에 가라. 집에 가라. 빨리 집에 가라.
음.
집에 가라. 애들 와가지고 유튜브 배우겠다고 왔는데 왜 그러는데 빨리 가라.
아, 뭘 가냐고 지금.
가라 빨리 빨리 가라 여기.
아니 그렇게 웃으면서 이야기하지 말고 좀 똑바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좀 해보자고. 학원에 내 애들 오게 하지 말라 했다 애가.
빨리. 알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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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다.
아니 뭘 알아. 저번에도 그렇게 했잖아.
알겠다 알겠다.
아니 뭘 아냐고. 아니 쳐다보라고.
빨리 그냥 집에 가 집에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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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가라. 가라 그냥 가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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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아니 뭘 가냐고 지금. 진짜 한두 번이가 진짜 이게 지금. 진짜 한두 번이가 진짜 이게 지금.
뭐씨 뭔데?
한두 번이냐고 이게 지금.
알겠다 빨리 가라. 가라.
뭘 가? 한두 번이냐고 지금.
그 그래도 애들이 있는 데서.
진짜. 진짜.
우와 씨 뭐니 뭐 뭐 뭐 뭐 병 던진다 지금.
한두 번이냐고 지금.
그래도 병 던진다 이거.
병 던졌다.
신경 쓰지 마라 그냥.
아니 병을 던졌다고. 그래 병을.
저, 저,
갈게요. <laughs>
갈래?
아, 저 그냥 그냥 저희가 뭐 안 안 짜고 온 것 같아서.
저, 제, 저희가 잘못했어요. 죄송해요. 진짜 죄송해요. 죄송해요.
저 저희 다음에 짜서 올게요.
죄송해요.
짜서 좀 다음에 올래?
네.
네. 죄송해요.
근데 이렇게 힘들게 왔는데.
일, 일단 저희가 치울게요.
치울래?
이거
이게 유튜버다. 이게 유튜버다 이게.
아, 놀래라.
알겠나?
진짜 놀랬다.
앉아봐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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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아니 이거 어떡하지?
앉아봐라 빨리.
이게 바로 유튜버다. 이게 알겠나?
빨리 앉아봐라 빨리.
이게 유튜버야.
나.
어.
알겠나?
아니, 진짜 미치는 줄 알았네. 알, 나 알고 있었어요.
병 봐봐 병. 음.
아 진짜? 알고 있었어?
연기 잘하죠?
아 진짜?
그래.
정말 알고 있었어?
네네.
저 알았죠.
에이.
아니, 근데 너무 연기 잘한 거야.
네 집에 갈라 돼.
아니, 나 집에 갈 뻔했다니까요, 나 진짜. 나 어떡하지?
음.
어, 나 진짜 울 뻔했어.
해가지고. 귀 빨갛지 않아요?
네 귀 빨갛네.
나, 나 진짜 혀를 몰랐다니까.
네 집 얼굴도 빨갛다.
저도 지금 카메라 보면 진짜 얼굴 저도.
아, 진짜.
괜히 한다 생각했는데.
<laughs> 괜히 왔나 생각했나?
아, 괜히 하나. 아.
나를 잘못 잡았나 이 생각.
안녕하세요. <laughs> 십이만 원 날려먹었네.
<laughs> 죄송해요.
이 친구들이 대학생인데 너무 유튜브를 하고 싶고 우리를 보고 싶다 해가지고 오늘 학원 오래 했거든요.
와, 근데 같이 처음 찍자마자 바로 몰카해가지고 이제 머리가 띵 한데 그래도 너무너무 즐거웠고요.
음. 어. 어.
많이 배워갑니다.
음.
감사합니다.
왜 우리 손티비는 옛날 오자마자 청소당했는데, 맞지?
아.
진짜 처, 처음부터 몰카를 당해서 엄청 당황스러웠고 그래도 나름 재밌었고 긴장은 되지만 그래도 나름 뜻깊었던 시간인 것 같습니다.
음. 음. 음.
어.
예.
있잖아요. 학원에 유튜브 하고 싶은 사람이 맨날 맨날 찾아와요.
아.
대세가 유튜브인 것 같아요. 유튜브 학원 할까?
어, 좋다요, 좋다요.
오, 유튜브하고
진짜 좋은데?
그러면 이십오 년 전 한, 음, 수학학원 접어버리고 유튜브 학원 할까? 유튜브 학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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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, 말이?
오.
오케이.
오, 선배.
시작!
시작.
공대, 공대, 대생, 대생, 공대생 가족! 안녕! 사랑해!
사랑해. 와, 재밌다.
수고하셨습니다.
와, 유쾌하다.
아, 완전 재밌다.
진정한 유튜버가 되려면 입문 단계가 있다.
네. 아, 뭔데요?
진정한 유튜버가 되려면 캡사이신을 안 먹어야 된다.
아!
우리나라에서 캡사이신을 안 먹은 유튜버는 아무도 없다. 도전!
아, 도전!
아, 도전! 도전, 도전!
조금요.
어, 좀 더, 더, 더.
아.
됐고, 오, 와, 진짜 많이 붙네.
오.
오.
아, 이거 이 정도 먹지.
이 정도면 뭐, 콧구멍으로도 먹지, 이 정도.
오. 자, 누구부터 먹어볼래?
어, 일단은 억제님부터.
에, 고추 냄새 나요.
억지님부터. 도전!
청양고추 냄새.
네. 이게 다 먹으면 되나요?
다 먹으면 죽는다.
아, 다 먹었어요?
어.
아, 다음은 진짜 애써 젓가락 찍어 먹으려고 했지.
그래, 젓가락 찍어 먹어라. 훅 찍어가지고.
진짜 진짜 죽는다 이거.
저는 진정한 유튜버기 때문에 한번 마셔볼까요?
음. 어. 어, 마셔.
아, 그런 거 그런 거 아, 진짜 죽는다.
좋아.
아니요, 한번 마셔볼게요.
오, 마셔봐.
안 돼, 큰일 났대.
아, 진짜 마셔볼게요.
조금만, 조금만. 안 된다. 진짜 조금만.
예.
야야, 조금만 먹어, 정말로. 됐어, 됐어, 됐어.
온디 지금 괜찮지? 나중에 온디. <laughs>
하나도 안 매운데요?
와, 진짜가.
<laughs> 아, 근데 괜찮은데?
진짜가.
아, 더 먹어볼까요?
어, 너무 작게 먹었는갑다.
그런가 봐.
<laughs>
아, 오버한다 또 오버.
근데 쓰... <laughs> 아, 근데 쓴데요. 매운 걸 떠나서.
맵나 써나.
쓰다.
안 매운데?
진짜 너무 작게 먹었는가 봐. 한 번 더 찍어봐.
아, 근데 진짜 매운데?
한 번만 더 찍어 먹어봐봐.
<laughs>
생각보다 안 매운데?
와, 니 진정한 유튜브인데.
진정한 유튜버가 되기 위해.
아, 아, 아픈데요.
그 마시겠다는 팩이 어디 갔어?
아, 좀 이따 마시면 안 돼요? <laughs> 물 마시면 안 돼요?
물 마셔도 돼.
아, 담그고 있고 싶다.
중, 중간에 괜찮다며.
아,
아, 아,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
사이다리 사이다리 이렇게.
아, 나, 나, 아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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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
빨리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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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근데 진짜 안 매워.
매워요.
아, 아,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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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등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어, 진짜 당황했어 근데.
병 하나만 더 깼으면 눈물 한 방울 떨어졌다.
아, 아꼈다 아꼈다. 내가 하나 더 갖고 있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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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